자, 천황에게 머리 깊이 숙여 절하는 김대중이나 북한 김정은에게 이렇게 곧은 자세로 비굴하게 서 있는 문재인이나, 예, 토착 빨갱이들이 그래요. 하는 짓을 보겠습니다. 문재인, 이낙연이 일본에다가 그, 뭐, 문서를 보낼 때는 천황님, 천황폐하 이렇게 부른답니다. 온갖 아부는 다 떨어요. 그런데 한국 국내에서는 일왕, 친일 청산 이딴 소리를 떠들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한 입 가지고 두 말 하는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로 하여금 일본과 계속 갈등을 하도록 유발하는 거죠. 이간질을 하는 거예요. 일본과 한국이 사이좋게 지내도록 하지 않는 거죠. 국가와 국가 간을 이간질하는 짓을 해. 아주 나쁜 인간들입니다. 자, 종북 빨갱이 또는 토착 빨갱이. 자, 얘네들은 북한 김정은에 대해서 북핵 얘기를 한마디도 안 해요. 문재인이 김정은을 세 번 만났지만 김정은을 직접 만나서 북한 핵무기 해체라 이런 얘기 한 번도 안 했답니다. 문재인은 북한 핵무기라는 단어 자체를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답니다. 북한 인권에 대해서 철저하게 침묵하죠. 좌파나 빨갱이들에 대해서는 온갖 만행을 저질러도 아무 말 하지 않아요. 그런데 국내의 우파나 외국에 대해서는 뭐 트럼프 대통령 만나서는 북핵을 반대한다 그러고 인권이 어쩌고저쩌고 떠들어요. 그러니까 한 입 가지고 두 말하는 자들이 이 종북 빨갱이들, 토착 빨갱이들이다. 그렇죠. 예.